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를 한 번에 몰아보는 인큐티비 날씨입니다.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하루 새 계절이 초여름에 딱 걸친 것 같죠? 출근길 공기가 더 부드러워졌고요. 한낮의 기온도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오 도, 대전 이십육 도, 경주 등 영남 내륙은 삼십 도 선에 육박하겠는데요. 해가 지고 나면 금세 온기가 사라지니까 겉옷은 잘 챙겨 다니셔야
강한 봄볕이 내리쬐면서 오늘 자외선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오후까지 오존 농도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또 수도권과 충남, 부산 지역은 오전에 대기질
낮 동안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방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고 오늘은 오존 농도도 전국에서 나쁨 수준으로 높겠습니다. 오늘도 강원 영동과 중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북부 산지는 오후부터 순간풍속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의 돌풍이 몰아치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일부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 하늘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고 오전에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 충남과 부산은 일시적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은 십오 도, 대전과 광주 십삼 도, 대구는 십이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은 이십오 도, 대전과 광주 이십육 도, 강릉과 경주는 이십구 도 안팎으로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활동 시간대에 맞게 옷차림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남은 한 주간 초여름처럼 더운 날이 많겠고요. 스승의 날인 목요일에는 중부와 남해안, 제주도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